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의 순서상 개수를 구하래요. 그러면은 얘는 중복조합이잖아요. 그래서 전체에서 삼 에이치 십사에서 요 제한 조건에 대한 경우수를 좀 빼주면 되겠죠. 이 말은 전부 이가 아니란 말이잖아요. 얘가 하나라도 이가 되면은 영이 되기 때문이죠. 그러면은 여기서 얘네들이 이가 있는 경우를 빼주면 되겠죠. 빼기 여기 이가 있는 경우인데 에이비씨가 어떤 게 있냐면 이가 한 개라도 있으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수를 나열해 보는 거예요. 이 그리고 영 그리고 십이. 얘네들이 여기 분배돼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. 그럼 여기 세 개가 세 개에 배열되는 거니까 삼 팩만큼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요것들을 하나씩 올리고 내려가면서 맞추면 되겠죠. 그래서 이, 일, 십일. 그럼 요것도 삼 팩의 경우의 수 빼줘야 되는 거. 그럼 이, 이, 십, 그리고 이, 삼, 구 하나씩 이렇게 갑니다. 이, 사, 팔, 이, 오, 칠, 이, 육, 육. 이제 더 이상 없죠. 이러면 이, 칠, 오는 여기랑 같은 거잖아요. 그러면은 얘네들이 여기에 배열돼서 들어가는 수만큼 빼주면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러면은 요거는 같은 것이 있으니까 삼 팩 나누기 이 팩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건 삼 팩 나누기 이 팩, 요건 삼 팩, 삼 팩, 삼 팩, 요거 삼 팩 나누기 이 팩 요렇게 나와서 요거는 육, 육, 삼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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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요거 빼주면 되는 거죠. 그럼 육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그리고 요까지 하면 여섯 개, 삼십육을 빼주는 거네요. 요게 정답일 거고, 그러면 십육 씨 십사 빼기 삼십육, 얘는 십육 씨 이랑 같은 거니까 십육 곱하기 십오 나누기 이 빼기 삼십육, 요거 백이십이죠. 정답이 팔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